와, 좋다. 이봐라, 이봐라. 이제 시작이다, 연어. 연어 이제 시작이야. 보이지? 이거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가 궁금하다. 내가 이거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궁금해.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이거? 이게 그냥 뺑글뺑글 돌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건가?
네, 레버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뺑글뺑글 돌면서 왔다 갔다. 바이킹처럼 왔다 갔다.
레버 올라갑니다.
아, 어지럽겠는데? 어지럽겠어. 한번 보자. 가가지고 재밌겠다 싶으면 한번 타고. 근데 혼자서 이게 타가면 안 와.
네, 레버 다시 한번 확인 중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디스코 중보 하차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 커플이, 커플이 아니고 친구끼리 온 사람들도 좀 있네.
하차 원하시는 분이 더 이상 안 계신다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겠지만 이렇게 나 오늘은 뭐 그래, 너무 덥다. 부사 너무 덥다. 부사 부사 너무 더워가지고 못 보겠다. 어, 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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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야, 이거 먹어. 야, 무섭겠는데 이거. 야, 이거 먹어, 이거. 야, 이거 무섭겠다 이거.
점점 더 높이 정상에 올라 올라갑니다.
야, 이거 나는 이거 못한다. 무섭겠다.
최고의 높이, 최고의 스릴, 최고의 피.
와, 뭐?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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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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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그, 야, 이거 나 못한다. 나 이거 못하겠다. 나는 못한다.
여기서 멈춘다면 너무너무 아쉽겠죠?
손 한번 들어줘. 손 한번 들어줘라.
이번엔 거꾸로 반대로 돌아갑니다.
손 한번 들어줘. <laughs> 와, 와, 이거 무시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노? 관람차 막으러 갑시다. 오케이. 관람차 가자. 관람차는 그냥 타면 안 되고, 일단, 구슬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관람차 타야지.
어? 관람차는 그냥 타면 안 돼. 그냥 타는 거 아니다. 그냥 타는 거 아니다. 요, 야, 나 지금 이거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어? <laughs> 빠꾸. 나 안 가. 혼자서 탈 수 있나? 아, 관람차. 혼자서. 슬프다. 혼자서 관람, 관람차 탈 생각하니까 슬프다. 아, 나이스. 여자들이랑 탄다. 아이, 여자들이랑 다음에 타고, 여자들하고는 다음에 타고. 음식물 반입 금지. 잠깐만. 구슬 아이스크림 쑥 해야 되겠다. 음식물 반입 금지 이렇게 해가지고. 치우면 되잖아, 씨발. 어? 아이가. 먹고 치우면 되잖아. 뭐가 문제고? 관람차 나와서, 어, 예. 어, 몇 명 타노? 몇 명? 다섯 명? 다섯 명 탈 수 있나, 한 군데? 어? 아니, 잠깐만 있어봐라. 다섯 명 탈 수 있나, 한 군데? 안 되잖아. 어? 내가 같이 타자 갈까? 어? 야, 같이 타자 갈까? 한 군데 다섯 명 못 타잖아. 어? 우린 두고 타. 같이 타자, 같이 타자. 세 명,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밑에 바닥 보이는 거 다. 혼자서, 야, 이거 슬프다. 어? 그렇고. 아프다, 아파.
아프다. 혼자서. 아, 뒤에 혼자서 이거 앞에 탈락하니까.
맞습니다. 피 확인 도와드릴게요. 한 분이세요?
네. 표 다섯 개 사라, 우리는 뭐.
십일 번 탑승하실게요.
네. 야, 이거 한 바퀴 도는데 꽤, 꽤 걸리겠다. 몇 분 걸리는지 시간 체크해라. 탱탱아, 시간 체크해라. 몇 분 걸리는지. 그래, 저기. 괜찮다. 괜찮다. 이거는 랜선을 타고 오기 때문에, 랜선을 타고 오기 때문에 괜찮아. 어? 네. 오, 오, 시원해.
시간 되세요.
네. 아니, 어, 이거 에어컨 틀어져가 있다. 어, 요새는 일어나. 잠깐만요. 내가 이거 고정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네. 자, 이거 빼고. 잠깐만. 같이 타자. 같이 타. 자, 좋다. 어? 됐다. 오, 야, 움직인다. 내가 방금 전에 이거, 어? 어? 나 부스를 아이스크림 먹어야 된다. 빨리, 저, 한 바퀴 돌기 전까지 다 먹어야 되네. 지금 네 시 오십일 분에 출발했거든. 아, 세 시 오십일 분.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봐야겠다. 일단 먹자. 일단 부스 아이스크림부터 먹자. 야, 이거, 이, 이래가 되나? 어? 아, 시원하다. 쓰레기를 가지고 내립니다. 아무 문제 없이. 와, 대구 전체가 한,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이봐라. 대구가 한눈에 보인다. 어? 대구 전체가 한눈에 보인다. 와, 이거 근데 내가 움직이니까 흔들린다. 이봐라, 이거. 이거. <laughs> 이게 발을 못 놓겠다. 어? 발을 못 놓겠어.
와, 어, 오, 씨. 아니, 이거, 아니지. 처음 타보는 건 아니지. 누굴 처음 나오라나, 지금. 아니, 이거, 나는 근데, 이거, 이, 혼자서 타는 거는, 대관람차는 혼자서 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내가 보니까. 왜 그러나마, 균형이 안 잡히네. 이거 내가 움직이 보니까 이쪽으로 기울어가 있어, 지금. 내 이쪽에 다리가 이쪽으로 기울어가 있다니까. 일단 부수라, 이쪽에. 와! 미친이다. 응? 그래, 그래. 그래, 맞지? 너하고 같이 탔잖아, 지금. 자, 이거 근데 왜 이리 녹노? 그래. 한 개밖에 못 먹는다. 누구 먹노, 그러면? 이거 사람 있는데. 아니, 그러면, 못 쓰냐, 이거. 자. 뭐야, 이거. 어! 이 꼭대기다, 꼭대기. 야, 이거 봐라. 꼭대기다, 꼭대기. 이봐. 어? 꼭대기가 올라왔어. 와. 야, 이봐라. 꼭대기가 올라왔다. 이거 밑에 봐봐라. 밑에 봐봐라. 밑에 뚫렸다. 어? 아, 이거 신경 안 쓰고 있어야 되겠다. 안 무섭다.
야, 등신. 등신 이 새끼 또 역캠, 역캠방 갔지? 이 새끼 안 된다, 이거는. 틈만 나면 역, 역캠방 가가, 씨. 얄궂은 거 보고, 어? 나중에 내가 물어봐야 되겠다. 등신 오면 내가 물어볼게. 역캠방 갔냐고 물어보면 백 퍼센트 안 갔다 할 거거든. 그러면 요새 역캠방 어디가 괜찮노? 하면서 물어봐야겠다. 네가 가는데 한번 소개시키도록 하면서, 어? 그런 식으로 해가 한번 떠봐야 되겠어. 와, 근데 다 간다 벌써. 오, 십 분밖에 안 걸리나? 십 분도 안 걸리네. 아, 방송할 뻔했다. <laughs> 방송 해보지 와. 내 팬 가입할게. 야, 등신아. 등신아. 요새 역캠방 어디가 괜찮노? 어? 괜찮은 역캠방 없나? 어? 괜찮은 역캠방 없냐고? 어? 그래, 가슴 크든 뭐 궁디가 크든 빨리 괜찮은 역캠방 재미있고 이거 그거 하네. 니가 자주 가는 데 있잖아. 니가 자주 가는 데. 몇 개만 소개시켜줘봐라. 몇 개만 소개시켜줘봐. 어? 가슴 큰 여자 좋아하나?
내가 승혜다 이쁘다고? 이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보러 갈게. 그거 갖다 놨나? 지금 가라면 그거 갖다 놨나? 어? 니 지금 거기, 거기 갔다 왔지? 솔직하게 얘기해라. 그 새끼야, 별풍선 몇 개 처박아였노? 어? 별풍선 그 따라 몇 개 처박아였냐고. 응? 솔직하게 얘기해라. 어? 쇼핑하러 간다고 어디? 어디 가는데? 어? 야, 이 대관람차 바깥에 내 볼 것도 없다, 그냥. 이거는, 보니까 내가 백화점 왜 가는데? 예, 고맙습니다. 백화점 왜 가는데? 지금 가가 안 된다. 나중에, 나중에, 진짜 백화점 있지, 당연히. 백화점 있지. 아, 관람차 이거는 내가, 내가 확실하게 느꼈다, 지금. 관람차는 혼자 타는 것이 아니다. 관람차는 혼자, 타, 혼자 타면은 돈 그냥 갖다 내버리는 게다. 나 그냥 씨발 지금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왔어. <laughs> 나 지금 구슬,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왔다니까. 팔찌? 팔찌? 무슨 팔찌? 야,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매핑, 매핑. 이게 안 탈까? 트위스, 트위스트 타워. 어? 이거 한번 탈까? 아니, 관람차가 노잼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내가, 내가 혼자서 타기에는, 이거는, 혼자 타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냥, 그냥, 내가 생각할 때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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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요.
관람차 이건 혼자 타가지고 아무 재미가 없다. 그래, 그냥 경치 한번 볼 수 있다 하는 거. 어? 경치 한번 볼 수 있다 하는 거. 나가는 길이잖아, 이거. 아, 저 클라이밍이가. 그럼 들어가보자. 잠깐만 있어. 내가 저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어? 한번 들어가보자. 안 들어갈 수가 없네, 이거. 안 들어갈 수가 없어. 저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온 김에, 뭐, 뭐 있는가 한번 보고 가자. 이거 뭐, 무엇이 있다, 여기는. 있긴 있어. 일로 가야 되나? 이리로? 이리로 가야 되나? 뭐야? 이 뭐야, 이거? 이 뭔데, 이거? 야, 여기가 더 낫다. 여기가 재밌네, 이거. 어? 브이알. 어? 브이알. 브이알인데, 뭐, 무슨 브이알이고? 어? 어, 이 재미, 이 재밌나, 이게? 어? 이 재밌나? 어? 한번 해볼까? 대구 미녀들 보고 싶다고. 니 대구 살잖아. 대구 사는데 왜? 대구. 어, 브이알. 내 브이알 해봤다, 사실. 지금, 지금 뭐, 브이알 이거 좀비 잡는 것도 해보고, 오만 거 다 해봤다네. 한번, 한번 내려, 한번 밑에 한번 봅시다. 뭐 하는가? 뭐 하는가 한번 봅시다.